자, 다이아 9만 개! 골드도 1억! 엄청난 계정인데요. 주인님께서 말씀해 주신 카톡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랩대님. 방송 잘 보고 있는 시청자입니다. 첫 스케줄인데요. 스케줄은 S행템 풀강 판매 100개 보상, 초특급 행템 뽑기 100개 오픈 스케줄. 다이아를 쓰는 스케줄이 아니었군요. 야, 이거, 야, 근데 100개, 와, 100개를 언제, 야, 정성입니다. 자, 일단 주인님 엄청난데요. 자, 계속 읽어볼게요. 판매는 다 해놨으니 선물함에 오픈만 해주시면 됩니다. 신행템이랑 정건 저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시고 시청자분들 즐감하시기를 가자. 그리고 좋은 행템 넘쳐 흐르게 신청곡은 MC더맥스의 넘쳐 흘러 부탁드립니다. 전 계정분 커마코 축하드립니다. 라고 얘기해 주셨는데요. 자, 그러면은 넘쳐 흘러 틀어드리면서 진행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출발해 보겠습니다. 현재 행템 상태가 어떤지 잠깐 확인해 볼게요. 다이아 쓰는 스케줄 아닙니다, 여러분들. 행템 상태는 아직 필요한 템들이 좀 많으신 편이에요. 비토바도 필요하고 철바도 필요하고 로건도 응원템 말고 찐 로건으로 바뀌어야 되고 정불증도 있어야 되고 비도면은 또 있으시구나. 레무스 세팅은 되는데 레무스 이외의 캐릭터 세팅이 좀 많이 아쉽죠? 필요한 게 많습니다. 역드팩도. 자, 그러면은 주인께서 초특급 행템 뽑기를 100개를 준비하셨다는데요. 자, 바로 100개 오픈하러 가보겠습니다. 보관함은 지금 많이 비워놓으셨죠? 아, 네. 200칸 넘게 여분을 비워놓으셨어요. 자, 일단 참고로 초특급 행템 8종 확률표를 먼저 보여드리자면요. 아초 0.1%, 정건 1%, 임트램 3.5%, 골점슈 5%, 승건 10%. 자, 솔직히 그럼 여러분들 정건 1%잖아요. 100개 까면 하나는 나와야 되는 확률 아닙니까? 확률적으로는 그렇죠? 100개를 까니까 하나쯤은 나오면 되는데, 잠깐만, 지금 행템 뽑기 창이 282, 282개니까 100개를 까면 382, 382개가 되겠네? 자, 아주 좋은 스케줄 맡겨주셨어요. 유저분들께서 확률을 참고할 수 있는 그런 스케줄이죠. 자, 그럼 지금부터 8종 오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결과는 지옥가부, 듀마코, 또마코, 거장의 트래쉬. 오! 와! 거파바 이게 뭐냐? 따따따따이. 왜 하필 파바업이랑 이런 좋은 보조업은 왜 한번 이런 데나 붙냐 맨날. 항상 그렇습니다. 파바업 잘 붙는 행템 뭔지 아세요? 자, 대표적으로 거장의 건설비책, 뒤틀린 그 레이싱의 부스터, 그 뒤로 가는 템 그거, 그리고 로켓 펀치건, 이 세 행템에 진짜 잘 붙죠? 아, 아깝네. 지옥가부, 또 지옥가부, 듀마코. 차라리 듀마코에라도 파바업 붙었으면 그래도 엄청 쓸모가 많았을 텐데 아깝다. 저걸 어디다 쓰냐, 거장의 건설비책을. 지옥가부, 또 지옥가부, 지옥가부, 듀마코, 골점슈. 자, 드디어 좀 쓸만한 게 하나 나왔습니다. 자, 일단 골점슈도 없었으니까 좋구요. 오케이. 지옥가복, 거장의 건설비체. 어우, 골점슈 중복되었어요. 확실히 골점슈 드랍률이 5%거든요. 5%이니까 은근히 좀 나오네요. 100번 까면 5개는 나온다는 확률이잖아요. 골점슈는 앞으로도 한 두세 개 정도는 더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 지옥가복, 거장의 건설비체. 자, 또 점슈. 자, 골점슈 또 나왔죠? 5% 확률. 지옥가복, 승건, 듀마코, 지옥가복, 거장의 건설비체, 거장의 건설비체, 듀마코. 야, 정건이나 좀 한번 아초 나왔으면 좋겠다. 그나저나 주인님 이거 저기 이렇게 모아오신다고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근데 그 고생하신 만큼 좀 대박이 나셔야 될 텐데 말이죠. 그렇지! 정건 나왔습니다. 세리첼라! 야, 그래도 100개 까니까 하나 주나 보네. 아, 1% 인정. 확률 주작 없는 걸로 인정. 오케이. 그래, 이거야! 좋아. 이게 사람 욕심이 끝이 없는 게 여러분들 정건이 나오니까 아초까지 먹고 싶은 생각이 드네, 그죠? 아초는 사실 이게 1000분의 1 확률이라 1000개를 까야 하나 나올 확률인데, 아, 이게 정건까지 나오니까 왠지 이것도 좀 먹어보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드는. 아우, 야, 주인님 축하드립니다. 좋아요.
대박 축하! 뿌잉뿌잉.
자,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마저 오픈해 볼게요. 마저 오픈해 볼게요. 거건, 듀마코, 듀마코, 지옥가복, 승건, 지옥가복, 듀마코, 지옥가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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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듀마코, 지옥가복. 역시 듀마코랑 지옥가복이 잘 나옵니다. 얘네들이 제일 잘 나오는 확률이라서요. 거장의 건설비책 이 세 개가 얘네들이 제일 잘 나와요. 이따가 100개 기준으로 몇 개 몇 개 몇 개인지 확률표랑 비슷한지 한번 우리가 세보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오! 임트렘! 임트렘 나올 확률도 3.5%. 100개를 까면은 3.5개가 나올 확률이잖아요. 네, 하나쯤 나올 수는 있죠. 아, 아초만 나오면 정말 좋을 텐데. 자, 계속 가볼게요. 듀마코, 승건, 승건, 지옥가복, 승건, 거건, 지옥가복, 거건, 듀마코, 골점슈. 자, 골점슈 여러분들 벌써 4개째인가요? 3개째인가요? 4개째인가요? 기억이 안 나네. 자, 아무튼 5% 확률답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승건, 지옥가복 4개째예요. 거건, 임트렘. 그렇지, 임트렘도 100개 까면 3개, 3개에서 4개, 3.5개 나올 확률이 하나 더 나올 수 있지. 아초는 사실 안 나와도 할 말은 없긴 해요. 확률상으로 1000분의 1이라서. 나오면 근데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진짜로. 기대가 됩니다. 진짜 기대하고 싶다. 거건, 듀마코, 승건. 야, 임트렘 3개 나왔다. 야, 이거 거의 확률표랑 비슷하게 되는데 지금? 100개 중에 3개, 3.5% 확률. 비슷하죠?
와, 왜 하필 이 좋은 보조들은 다 이런 구데기템에 붙는 거야. 아, 걔 열받게 하네 진짜 이 새끼들 진짜. 아, 이 새끼들 진짜. 새끼들, 새끼들. 아, 이번엔 또 공방이야. 아유, 지옥가보, 거건, 지옥가보, 지옥가보, 듀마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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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듀마코. 와! 또! 야, 이분은 파바업을 2개나 뽑네. 근데 다 거장의 건설비책이야. 아유, 개 같은 거 진짜. 아까 정건 나왔을 때 파바업 붙어나면 얼마나 좋았냐 진짜 새끼들아. 어? 아이고. 아, 너무 아깝네. 골점슈. 자, 이로써 골점슈 5개가 됐죠? 100번 까면 5개 나올 확률하고 정확하게 일치되고 있습니다. 임트램도 3개 나왔고. 자, 지금까지 확률표랑 굉장히 흡사해요. 정건 하나 나왔죠? 임트램 3개 나왔죠? 골점슈 5개 나왔고요. 야, 아초는 안 나와도 사실 할 말은 없는데. 아, 자, 일단 가볼게요. 거건, 지옥가보, 거건, 지옥가보, 승건, 듀마코, 듀마코, 지옥가보. 자, 이제 여러분들 대망의 벌써 100개 마지막 다 깠죠? 진짜 100개가 맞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아! 주인님 96개인데요? 아까 282에서 시작해서 96개인데? 100개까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 주인님도 셋이다가 좀 헷갈렸나 보다. 282에서 시작했거든요. 96. 그래도 96개도 여러분들 뭐. 자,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까지 뭐 뽑은 것들 세볼게요. 듀마코부터 세볼까요? 하나, 둘, 셋, 일곱, 여덟, 아홉, 13, 18, 19, 20, 21, 22, 23, 24, 25. 에? 소름. 27.5%인데 25개, 96개를 오픈했으니까 거의 확률표랑 흡사하죠. 자, 지옥 갑옷 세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여섯, 열, 27, 29, 30. 아, 지옥 갑옷은 30개. 지옥 갑옷은 27%라는 확률에 비해서 조금 더 많이 나왔고요. 거장의 건설비책 개수 확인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다섯, 22개. 거장의 건설비책은 25.4%인데 근데 완전 비슷합니다. 자, 그럼 이제 승건을 세볼게요. 100개를 까면 10개는 나오는 승건. 자, 승건 개수는 몇 개인지. 하나, 둘, 셋, 열. 와, 10개가 정확하게 나왔습니다. 정확하게 10개입니다. 와우. 그리고 골점슈 5% 확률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그리고 임트램 3.5%죠. 하나, 둘, 셋. 자, 정건 1%죠? 하나 나왔죠? 야, 확률표랑 거의 흡사한데? 자, 일단 정건 보조 바꿔볼게요.
자, 일단 대추로 킵할게요. 이게 당연한 거지. 이게 당연한 건데 하도 넷마블이 그 알게 모르게 그 확률 조작을 하니까 우리가 그 체감적으로 느끼는 게 있잖아요. 누구는 막 1000다이아로 뽑는데 누구는 막 2만 개 써도 안 나오고 그런 식으로 약간 저기 많이 주작을 해와서 이렇게 정직한데 놀랍다. 이게 원래 당연한 건데 이조차도 우리는 놀라운 상황입니다. 그죠? 야. 자, 아무튼 주인님 정말 좋은 컨텐츠 주셔서 감사합니다. 확률을 참고할 수 있는 너무나도 좋은 컨텐츠였습니다. 주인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분 계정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주인님.